궁금했으면 좋겠어. 연기에 대해서 궁금했으면 좋겠어. 그러면 궁금한 거에 대한 공부를 하게 돼 있어. 근데 보통 뇌는 이런 것일 것이야, 저런 것일 것이야 라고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적은 시간을 투자해서 큰 효과를 노리는 본능이 딱 그만큼만 합니다. 근데 적은 시간을 투자해서 큰 효과를 얻으려고 하는 본능을 못 이겨. 그러니까 최악이 뭐야? TV야, TV. 옛날 바보상자라고 그랬잖아. 내가 원하는 게 아니라 방송국에서 원하는 거를 그냥 보게. 그 내가 막 감동도 받고 아 좋기도. 내가 자발적으로 움직인 게 아니라는 거야. 수동적이었다. 그러니까 뇌를 사용하는 것 같은데 사용하지 않아, 거의. 그러니까 그걸 깨려면 어떻게 해야 돼? 책을 읽으라고 주는 거야. 궁금해야 돼. 질문해. 그래서 읽는 책과 책을 읽어야 돼서 읽는 거하고는 천지 차이야. 책을 읽기 위해서 읽으면 안 돼. 궁금해서 읽어야 돼. 난 되게 재밌어. 궁금하니까. 그 새로운 변화나 소식에 대해서 항상 와우.